안녕하세요. 울산 고용센터 손쌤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많은 분들이 신청도 해주셨고 접수가 되어 예정대로 8월 수업은 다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방 제가 줌 앱 까는 방법들 안내 드렸고, 원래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제 영상을 보고 앱을 다 잘 까셨겠죠. 그러면 깔았으면 그러고 나면 제가 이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줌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주소를 톡으로 보내드려요. 그러면 그걸로 참여하시면 되는데, 오늘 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그거를 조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주소가 보내졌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줌 회의 참가라면서 이렇게 회의 참가하실 수 있는 주소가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아이디랑 암호는 노트북이나 이런 데 사용하실 때 필요하신 아이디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단 요걸 클릭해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대신 앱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앱이 안 깔려 있나요? 예, 깔려 있죠. 그러면 여기에다 이름을 적습니다. 손, 성, 옥 이렇게 해서 확인. 그래서 연결됩니다. 연결이 되면 여기 대기실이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저쪽에서 수락하시게 되면 기다려주세요. 네. 가만히 내버려 두면 이렇게 이제 곧 제 얼굴이 뜨겠죠. 네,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디오는 꼭 시작해 주셔야 되고요. 네, 비디오 꼭 시작해서 허용해 주시고, 예, 이렇게 해서 비디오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에 잠시만요. 여기에 소리를 오디오 연결 꼭 눌러 주십시오. 여기 잠시만요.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오디오 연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해서 연결해 주시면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 예, 요거 무조건 허용 하시면 오디오도 사용 중이게 됩니다. 그러시면 이제 수업 하시다 보면 제가 소리 소고 해주세요 하시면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소거를 또 해주세요 하면 음소거를 하고요. 음소거를 해제해서 말 좀 해주세요 하면 음소거 해제를 클릭하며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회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우리가 스마트폰은요. 네, 스마트폰으로 참여하시게 되시면 도중에 전화를 받거나 전화가 오게 되면 또 이렇게 살짝 사라지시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라든지 막 움직이면서 또 참여하시는 경우들이 한 번씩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그리고 더욱더 이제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 일이 있는데요. 그래도 뭐 전화도 잠시 꺼두시고 이렇게 수업에 집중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스마트폰도 예외적으로 인정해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 선생님들 프로그램 때 만나요.